매일 하나님 만나 말씀의 만나 공급받는 매일만나 시간에 오신 성도 여러분, 하나님 말씀으로 인도받는 하루가 되길 축복합니다. 오늘 본문 요한복음 13장 31절에서 38절은 31절에서 35절 예수님의 영광과 새 계명, 36절에서 38절 베드로의 부인 예고입니다. 가룟 유다의 배신이 곧 자신의 죽음이라는 것을 아신 예수님은 지금 자신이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께서도 자신으로 인해 영광 받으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하나님께서 자신의 죽음을 통해 영광 받으셨으니 자신에게 부활의 영광도 곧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그리고 잠시 너희와 함께 있다가 떠날 것인데 내가 가는 그곳에 너희는 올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부활 후 예수님께서는 다시 하나님께로 올라가실 것이기 때문입니다. 떠나시기 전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는 새 계명을 주십니다. 이 계명은 레위기 19장 18절에 주신 이미 오래된 계명입니다. 그런데 왜 새 계명일까요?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라는 조건이 붙었기 때문입니다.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이 서로 사랑할 수 있고 서로 사랑한다는 것은 예수님의 사랑을 받는 제자라는 명백한 증거입니다. 베드로는 예수님이 주신 새 계명에 순종하라는 말씀에는 관심도 없이 주여, 어디로 가시는데 우리는 같이 갈 수 없다고 하십니까? 라고 묻습니다. 예수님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지만 나중에는 따라오게 된다 대답하셨습니다. 왜 지금은 내가 주님을 따라갈 수 없습니까? 나는 주님을 위해 목숨을 버릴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. 라고 하자 예수님께서는 네가 나를 위해 목숨을 버리겠다고? 아니다. 너는 내일 새벽 닭 울기 전 나를 모른다고 세 번 부인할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. 함께 나눌 기도 제목입니다. 주님의 사랑을 받고 서로 사랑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주님의 사랑에 강권되어 주님을 따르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.